마스크 벗어도 되죠? 질병청 계신 분 마스크 벗어도 되죠? 야외니까. 이게 과학 아닙니까? 멸공! 여러분, 우리는 경상도에서 태어났든 전라도에서 태어났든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이죠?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여러분, BC 4세기 그 용감했던 스파르타 전설적 입법가 라쿠르스가 얘기하기를 장벽으로 담을 쌓는 것보다 우리 사람들이 똘똘 뭉쳐 쌓는 담이 튼튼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용맹했던 스파르타도 결국 몰락의 길로 조그만 마을로 전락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얻는 교훈은 애국심이 없는 공동체, 애국심이 없는 국가 국민은 결국 쇠락의 길로 가고 망한다는 역사적 교훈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나라가 망하면 국민에게 화가 미치고 나라가 흥하면 국민에게 복이 오지 않습니까? 세상에 오리가 백조된다는 소리는 들어봤어도 탐관오리가 백성들을 위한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습니다. 용이 비구름을 몰고 온다는 소리는 들어봤어도 주사파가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헌신한다는 소리는 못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정말 이제 뭉쳐서 대한민국 다시 살려야 됩니다. 김일성에게 무릎 꿇고 충성하는 이 주사파가 판을 치니까 어떤 현상 벌어졌습니까? 방역에 정치가 개입되니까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고통받지 않고 있습니까? 고통받지 않습니까? 정치가 경제에 개입하니까 어떤 현상 벌어졌습니까? 포퓰리즘 돈 퍼줘서 결국 대한민국 지금 빚이 1000조에 육박하고 그 빚을 우리 지나가는 젊은이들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우리 후손들에게 그 빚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찰분들의 연금이 위태롭지 않습니까?
이 방역의 코로나에 정치가 개입되니까 정치 방역 코로나 독재가 지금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면, 전쟁을 무서워하면 나라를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전쟁을 두려워하면 나라를 지킬 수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무서워하면 코로나 독재 막을 수 있습니까? 목숨을 두려워하면 자기 가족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사파를 두려워하면 여러분의 자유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유는 여러분에게 도전 정신을 주고 그 도전을 통해서 여러분의 꿈을 주고 그 꿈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유가 바로 여러분의 삶이요 꿈 아닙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그리고 광주시민 여러분, 이제 이런 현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침묵하면 망국의 길로, 쇠락의 길로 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전라도건 경상도건 우리가 하나로 뭉치는 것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이 광주는 저에게도 뜻깊은 도시입니다. 제 친구도 지금 이 광주 금남로에서 약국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의리 많고 정 많던 이 광주를 저는 요즘 오기가 꺼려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화합하고 단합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의 벽이 생겼습니까? 우리 국민은 하나인데 이를 갈라놓은 것이 바로 정치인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국가의 주인인데 정치인들의 그 선동 편향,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을 이렇게 편을 갈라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국가의 주인으로서 이 대한민국 전라도건 경상도건 충청도건 제주도건 강원도건 똑같은 마음, 한 마음으로 대한민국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특히 4.15 부정선거, 이 부정선거 침묵하면 결국 여러분의 자유 사라지지 않습니까? 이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자유는 이념이요 민주는 제도인데 이 제도를 이렇게 파괴한다면 이건 반역이고, 여기에 우리가 침묵한다면 여러분의 자유를 스스로 포기하는 이런 게 되지 않겠습니까? 광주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바로 불의에 항의하는 정의로운 도시 아닙니까? 이 부정선거에 광주부터 여러분들이 나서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청도 대전이건 부산이건 광주건 서울이건 모두 하나로 뭉쳐서 대한민국 여러분의 소중한 땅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단합해야 됩니다. 뭉쳐야 됩니다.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One team! 우리는 광주 시민을 믿습니다. 멸공! 감사합니다.